대소 분기점에서 어, 쭉 직진합니다.
이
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음성 휴게소가 있거든요. 거기에 삼성 하이패스 무인 휴게소가 있어요. 아, 무인 휴게소가 아니라 무인 톨게이트죠. 하이패스를 장착한 차량들만 통과할 수 있는 톨게이트. 뭐 경부고속도로에 제가 이 가까운 데는 뭐 금강, 아 금강? 금강? 어, 금강은 아니구나. 휴게소 내에 있는 휴게소고, 저기, 저기 톨게이트고, 추풍령에 가면 그런 휴게소가 있고요. 저기 톨게이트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중부고속도로에는 그 논산 근처에 있는 그 양촌 하이패스도 톨게이트가 있어요. 국방대학교가 있죠, 양촌에. 어, 뒤에 차가 어마무시한 속도로 좀 달려오고 있습니다. 피해줘야죠. 야, 이 좋은 차가 오면 좀 피해줘야 돼요. <laughs> 저 앞에 그러니까 대소 제이씨가 있어요. 예, 평택, 뭐 상주, 아니, 아니, 여기 제천 가시는 분들 이쪽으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돼요. <laughs> 그 고속도로에 이 순찰대 있죠. 여기, 여기, 저기 이렇게 그 이런 분들이 있어서, 에, 저도 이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. 차가 타이어가 펑크나서 갓길에 세운 적도 있었고요. 예, 이분들이 오셔서 또 이렇게 에스코트 해줬고, 어, 한 번은 또 시동이 꺼져서 그 갓길에 쓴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오셔서 또 에스코트 해준 적도 있고, 어, 저분들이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. 왜냐면, 에, 보험을, 보험사를 통해서 레카차를 부르는 데까지 시간이 뭐 많게는 삼십 분, 한 시간까지 걸릴 수도 있거든요. 고속도로다 보니까. 근데 저분들이, 에, 금방 와요. 한 오 분, 십 분 만에 와갖고 바로 이렇게 그 뒤에서 에스코트를 해줘요. 참 고마운 분들입니다.
잠시 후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여기가 이제 대소 아이씨입니다. 대소 아이씨. 아, 아까 그 대소 아이씨.